안녕하세요, 울산댁입니다. 오늘은 돌문어를 부드럽게 쪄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좋지만 무침으로 만들어 먹으면 또 별미랍니다. 맛있게 만들어 볼게요. 돌문어 두 마리에 일 킬로그램입니다. 먼저 주물러서 씻고 다리도 쭉 훑어가면서 서너 번 헹구고 문어 머리를 뒤집어서 속에 내장을 제거해 줍니다. 밀가루 반 컵을 넣고 바락바락 주물르면서 씻어줍니다. 내장 떼내 머리 쪽하고 다리 빨판에 이물질이 있습니다. 신경 써서 쭉쭉 훑어주면서 깨끗한 물이 나올 때까지 헹궈줍니다. 문어 입 정리할 때에 가위로 꾹 눌러서 쭉 잡아당기면 잘 떨어집니다. 정리해주고요. 눈도 가위로 정리하는 게 편합니다. 좀 징그럽기는 합니다. 문어를 물에도 삶아보고 쪄보기도 했는데 제가 해본 거로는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. 비린맛도 전혀 없고 야들야들 연한 게 맛있습니다. 무하고 양파, 대파 깔고 문어 올려줍니다. 그 위에 미림 두 큰술 넣고 대파가 여유가 있으면 위에 몇 개 더 올리고 쪄줍니다. 중불에서 이십 분 쪘는데 알맞게 잘 쪄졌습니다. 바로 얼음물에 담가 식혀서 탱글탱글하게 해줍니다. 찌는 시간은 문어 크기에 따라서 차이가 납니다. 부드럽게 찌려고 시간을 너무 오래 두면 문어가 푹 쭈그러들어서 모양도 탄력도 없어집니다. 이대로 큼지막하게 숭덩숭덩 썰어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고요. 오늘은 어서 썰어서 무침으로 해봅니다. 양념으로는 마늘 커피 스푼으로 수북히 하나 들어가고요. 고운 소금도 커피 스푼으로 하나, 참기름 두 큰술, 통깨는 좀 듬뿍 넣어줍니다. 두 큰술 넣고 버무려줍니다. 오이 한 개 채 썰었고요. 양파 사분의 일 개, 홍고추 한 개도 씻어내고 같이 채 썰었습니다. 양념으로는 고운 소금 커피 스푼으로 하나 들어가고요. 설탕 반 큰술, 식초 두 큰술, 마늘 반 큰술 넣고 살살 버무리다가 대파 두 대 채 썰었습니다. 같이 넣고 한 번 더 가볍게 무쳐줍니다.
문어에는 칼슘, 단백질 등등 영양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피로회복에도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 요리법으로 맛있게 해서 많이 드시길 권합니다. 맛있게 해서 드세요. 감사합니다.